2026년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이름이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차세대 전술지대지 미사일, 타이퍼스, 한국식 명칭으로 천검이라 불리는 무기체계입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히 또 하나의 무기 개발이 아닌 한국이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미래 전장을 대비한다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이 타이퍼스 미사일의 외형적 특징, 엔진 성능, 예상 가격, 그리고 출시 시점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검은 전통적인 미사일의 날렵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스텔스 설계 개념을 적극 반영한 것이 특징입니다. 매끈하게 다듬어진 표면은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도록 디자인되었으며 검은빛과 회색이 혼합된 차분한 컬러는 전장에서 은폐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또한 꼬리 날개와 앞부분의 조종 날개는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여 고속 비행에서도 안정적인 자세 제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덕분에 천검은 마치 하늘을 가르는 창처럼 빠르고 예리한 인상을 줍니다. 이제 엔진 성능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천검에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고체연료 로켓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기존 세대보다 점화 후 가속력이 월등히 강력하며 단시간 내 최대 속도에 도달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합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천검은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극초음속 무기체계의 기준에 근접하는 수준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추진체의 연소 효율입니다. 새로운 고체연료 조성은 단순한 속도뿐 아니라 장거리 비행에서의 안정성까지 보장합니다. 사거리 역시 기존 한국형 전술미사일보다 크게 향상되어 500km 이상을 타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천검의 유도 시스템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위성항법장치와 관성항법장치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통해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전자전 상황에서도 교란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은 이 미사일의 독자적인 인공지능 기반 궤적 최적화 알고리즘을 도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기능은 미사일이 실시간으로 위협을 분석하고 최적의 비행 경로를 스스로 찾아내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즉, 단순히 빠르고 멀리 날아가는 것을 넘어서 적의 방공망을 회피하면서 목표를 정확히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이죠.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군사 무기체계의 가격은 보안상의 이유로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지만 업계에서는 한 기당 약 70억 원에서 100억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사일의 첨단 성능과 독자적인 기술 투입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해외 수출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실제 단가가 대량 생산 단계에서 더욱 최적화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이 무기를 동맹국이나 방산협력국에 제공한다면 상당한 수익 창출은 물론 국제 무기 시장에서의 영향력 확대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출시 시점은 언제일까요? 현재 알려진 바로는 천검 미사일은 2026년을 목표로 본격적인 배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미 2024년과 2025년에 걸쳐 초기 시험 발사와 성능 검증이 진행된 것으로 전해지며 2026년에는 한국군 실전 배치를 시작으로 제한된 공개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점이 되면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기존보다 한 단계 더 강화되어 주변국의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이 획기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천검의 등장은 단순한 신형 무기 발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한국은 오랜 기간 동안 미국과 유럽, 그리고 다른 선진국의 무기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적 기술력을 축적해 왔습니다. 천검은 그 결실 중 하나로 앞으로 한국이 세계 군사 기술 경쟁에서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천검이 한국형 3축 체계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선제 타격, 미사일 방어, 그리고 대량 응징 보복이라는 세 가지 전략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장거리와 고속, 그리고 정밀성을 모두 갖춘 이 미사일은 전략적 억제력을 크게 향상시켜 한국 안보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결국 2026년 천검 타이퍼스의 실전 배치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구축한 방위 능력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외형은 아름답고 성능은 강력하며 가격은 경쟁력을 갖추었고 출시 시점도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으로 천검이 실제 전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는 시간이 증명하겠지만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만으로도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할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